엄마는 고구마 순 안 뽑고 고구마 뽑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고구마도 <laughs> 다 뽑았어요. <laughs> 여러분, 오늘 약국 가서 엄마 눈약 사드려요.
예, 오늘 약국 갔습니다.
눈 좀 가렵고 아팠대요.
가렵고 아프다고?
어, 그 먼지가 많아서 좀 뭐가 들어갔어요.
근데 뭐 세균 같은 거 생긴 것 같아. 예. 뭐 들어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그 가지 먼지 좀 많잖아요.
아, 그러면 그
그러니까 그 그냥 깨끗해주는
항생제 같은 거 들어가 있는 거 그런 거 조금 쓰기도 하고 뭐 그런 거지.
음,
그리고 나도 눈 약 사야 돼요. 나는 나는 안압 들어가 있는 거 조절해 주는 약 사야 돼요.
무슨 약? 어, 모기 약 오빠.
야?
어, 모기 풀어, 어, 풀어줘요.
바른 거?
모기 안 무, 무는 거.
뿌려서 죽이는 거? 그 F, F킬러 사야지.
알아요? 어떤 거?
뿌려서 죽이는 거 말아요. 밭에 일하면서 먼지 같은 게 들어가가지고 시클로피록스. 예.
이거는 어떻게 써요?
네 번 눈에 넣으래요.
어, 하루에?
하루에 한 네 번씩.
엄마 눈 약 샀습니다. 오빠,
한꺼번에 많이 사니까 돈도 많이 나와. 아, 환자 환자 집안이에요.
사만, <laughs> 사만 원 나갔어요.
<laughs> 지금 사만 육천 원 칠백 원. 우와.
가지 몇 박스 팔아야 될까요? <laughs> 응.
모기약은 밭에 가서 뿌려도 되고, 그리고 눈 가렵고 알러지 있는 거는 지금 여기서 먼저 하고 가셔요. 그러면 더, 더 나으니까.
아, 좀, 좀 쉬고, 어, 가는 동안, 음,
어, 좀 쉬기도 하고 차에 가면서 어, 편해지지. 이게 눈에 조금씩 넣으시라 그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음.
Tám nọ thuốc kia vứt nhà ấy.
음, 충혈되고 가렵고 예, 결막염 생기는 거 그런 거 방지하는 거. 하루에 네 번 얘기해드려요.
어, một ngày nhỏ bốn lần đấy mẹ.
하루에.
눈 아파서, 그리고 먼지 많아서, 그렇게 아파요.
음. 그러니까 눈 빨개지셨더라고. 밭에 일하면 먼지 생기고 이래.
어,
더, 나, 두, 양쪽 다 하시라 그래.
했어요.
양쪽 다 하셨어?
응. Mẹ cất đi để dùng dần. 엄마 챙기고 천천히 쓰세요.
응. 그 요거는 요거 요거는 요거는 모기 몸에 씩 뿌리는 거예요. 얘기해줘. 밭에 일하기 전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음.
우리는 가지 판매합니다. 오늘 밭, 같이 밭에 왔습니다. 엄마는 같이 가지 따고 있어요. 엄마 의자 왜 쓰세요? Mẹ ơi bỏ ghế ra cho con. 아까 엄마 고구마 따느라 의자 썼어요. 그리고 너무 빨리 가지 따고 싶어서 잊어버렸어요. 의자 안 뺐어요. 덥겠다.
엄마 오늘 마스크 썼어요. 마스크 안 쓸 때 가지 먼지가 많아요. 먼지가 코에 들어가서 기침 많이 나고 얼굴 너무 가려웠어요. 가지 딸 때 이렇게 앉아도 있고 속해서 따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움직여야 돼요. 특히 가지 딸 때 이렇게 만지면 먼지가 날이 나가서 바람 부를 때 우리 얼굴에 붙거나 옷, 옷에 붙어요. 어, 진짜 하루 가지 밭에서 일하면 집에 와서 너무 가려워요. 그러니까 엄마 눈이, 눈이 아프고 가려웠다고 했습니다. 저는 약국 가서 엄마에게 눈약도 사드렸어요. 그렇게도 일하느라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엄마 덕분에 여러분에게 가지 많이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지 많이 사주세요. 가지 한 박스 오십 개 이만 원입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한 박스 오십 개 이만 원입니다. 여러분 많이 사주시면 우리 용돈도 있고 가지 맛있는 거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지는 농약 안 썼어요. 더 안전하게 건강 더 좋게 사용하는 농산물입니다. 여러분, 가지 부드럽고 요리도 많이 할 수 있는 반찬입니다. 가지는 어떤 분 사서 말려요. 어떤 분 사서도 쪄 먹어요. 아니면 볶아 먹어요. 진짜 맛있어요. 우리도 가지 많아서 날마다 가지 볶아서 먹습니다. 돈도 저렴할 수 있고 건강합니다. 가지 많이 사주세요. 여러분, 여기 우리 고구마 밭입니다. 올해 고구마가 부모님 잘 관리했습니다. 지금 고구마순 따서 여러분한테 판매합니다. 오늘 주문 있어서 저는 아, 몇 킬로 따서 손님에게 보내드려요. 고구마순 이렇게 따서 깨끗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려요.
엄마는 직접 이렇게 손 다 따요. 우리 고구마는 여기 밤 고구마하고 꿀 고구마입니다. 꿀 고구마. 엄마는 여기 큰 순하고 열한 거 따고 있어요. 베트남에서 이렇게 고구마 순, 어, 안 합니다. 그냥 거순 여기 어디 있지? 베트남에서 이렇게 거순 끝까지 거순 이렇게 이것만 따고 먹어요. 베트남에서 이렇게 따서 어, 마늘랑 볶거나 그냥 살, 쌈 먹어요. 그냥 삶아서 먹어도 됩니다. 근데 한국에서 마트에서 시장에서도 봤습니다. 고구마 이렇게 판매합니다. 우리는 이런 고구마순 일 킬로그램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일 킬로그램 판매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문하면 연락해 주세요. 문자로 주문하세요. 엄마 이렇게 직접 따니까 맛있는 고구마순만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받아서 바로 반찬 만들면 진짜 맛있고 고구마 소화 잘 될 거예요. 베트남에서도 변비 잘 못 할 때 고구마순 많이 먹습니다.
청양.
엄마 허리 아프세요? 음, 안 아픈데요. <laughs> 오늘 해 납니다. 해 나서 좀 더워요. 엄마가 이렇게 고구마순 삼십 분 따면 아마 일 킬로그램 돼요, 여러분. 이거는 품값 많이 나가니까 일 킬로그램 오천 원입니다. 다른 야채랑 사도 됩니다. 우리는 지금 가지 많이 팔고 홍고추, 청양고추, 대파 그렇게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엄마 여기 고구마순 따주세요. Đây đây mẹ.
여러분, 고구마순 맛있죠? 네, 아이, 안녕하세요.
Ừ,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고구마순 파, 팔면 엄마 용돈도 벌 수 있습니다. 저도 엄마 지금 같이 딸 거예요. 같이 합니다. 진짜 고구마 맛있어요. 여러분, 고구마순 사서 먹어보세요. 소화 좋고 좋은 반찬입니다. 이 야채가 약 안 쳐서 진짜 깨끗하고 건강한 야채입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구마순 맛있죠? 맛있겠다. 이거 반찬 맛있는 거 요리할 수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구마 밭에 옛날 때 심어서 고구마 많이 안 나왔어요. 그때 옥수수도 몇 개 같이 이렇게 심었어요. 지금 고구마도 크고 옥수수도 컸어요. 보기 좋아요. <laughs> 와, 엄마 일 너무 빨리 하죠? 여러분, 엄마에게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십 분 우리 이렇게 고구마순 많이 땄습니다. 지금 포장해서 손님에게 보내드려요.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는 대파 따러 갑니다. 여러분, 대파는 판매합니다. 여기 부모님 심었습니다. 대파 많다고 판, 판매해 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와서 대파 따서 여러분에게 보내드려요.
Đâu hết ra đây.
큰 거, cái, cái to mẹ cái nhỏ của to. 큰 것만 따고 깨끗하게 손질해서 포장 판매합니다. 대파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뽑고 또 손질해야 돼요. 시간도 많이 걸어요. 아, 지금 엄마 다 뽑았어요. 손질해서 예쁘게 깨끗하게 해주세요.
그쵸? 어, 엄마도 잘 하십니다. 베트남에서 북부 하노이 쪽 이런 대파가 없습니다. 대파는 베트남, 베트남의 남쪽이나 중부 지방에 많이 있어요. 우리는 한국 와서 이렇게 큰 대파 처음 볼 때 진짜 신기했어요.
Không. Bác chỉ có hành hoa thôi.
베트남에서 쪽파만 많아요. 북부 쪽파 많이 씁니다. 여러분, 대파 옆에 이렇게 호박 하나 있어요. 호박. 아, 이거 단 호박인가요? 이거 시엄마 씌웠어요. 와, 좋아 보이네. 맛있어 보여요. 와. 여러분, 대파 많이 사주세요. 네, 대파.
Tề pha.
대파.
Tề pha.
아, <laughs> 대파 맛있어요. 여러분, 집에 가자. 여러분, 여기 가지, 여기 고추, 홍고추도 있고 풋고추도 있어요. 청양고추 우리는 다양하게 심었어요. 여러분, 먹고 싶은 거 주문하세요. 엄마 너무 귀엽죠? 지금 집에 가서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파 이렇게 깨끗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청양고추 따서 판매합니다. 여기 우리 청양고추입니다. 와, 우리 청양 진짜 예쁘고 맛있어요. 우리 고추는 약 안 쳤어요. 농약 안 쳤어요. 그러니까 더 안전하고 건강에 좋습니다. 여러분, 청양고추 사고 싶은 분 연락해 주세요. 많이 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따서 포장 보내드려요.